빅민 GAME! 오늘 해볼 게임은 쁘띠허브 팬게임 삼 탄 프린세스 왕국 디펜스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나온 지 꽤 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걸 할까 말까 고민을 엄청 했거든요. 이거 쁘허한테 듣기로는 이거 플레이 타임이 거의 한 두 시간 반을 넘어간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주의해서 하라고 해가지고 좀 대충 한 찍먹 정도만 해보도록 하죠. 어떤 게임인지만 대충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뭔가 근데 점점 퀄리티가 올라가는 것 같아. <laughs> 시작하기. 어? 뭐지? 뭐야, 아무것도 없지? 품위, 지능, 체력. 어, 이걸로 이제 프린세스의 뭐 그 능력치를 올릴 수 있는 것 같죠? 그리고 정비. 아! 어, 뭐야 이거? 아, 이거 그거네! 이거! 이거 냥코 대전쟁 같은 느낌이네. 지금은 일단 기본 뿌띠허브밖에 사용을 못하나봐요. 마을. 어? 이건 마을은 뭐야? 태부교, 이웃나라 태경 왕국으로 가는 다리입니다. 건설보상 태경, 건설비용 오천 원. 이거는 허브 여관, 모험가들이 머무를 수 있는 호텔입니다. 건설보관 아쿠아마린. 이걸 뭐 지어가지고 이제 새로운 용병들을 얻을 수 있는 건가? 여기에서 이제 태경이 추가되고 막 그러는 건가? 아, 도감도 있어? 이름 쁘허, 공격력 십, 사거리 일, 이동속도 일. 근본입니다. 근본 뿌띠허브래요. 이 정도 퀄리티면 거의 모바일 게임인데? <laughs> 와, 이거 퀄리티가, 어, 저장도 있어? 저장도 돼? 자, 한번 바로 게임 시작해보죠. 들어가. 여기 돈 올라가고 이거 뽑는 거 맞네. 이거 그, 그거 느낌이네. 냥코 대전쟁 느낌이네. 야, 프린세스가 이제 뿌띠허브를 소환해서 공격하는 거 같죠? 뭐야, 트위치 뭐야? 얘 트수들이야? <laughs> 뭐야, 나 떼고 공격한다. 어, 근데 좀 센데? 원래 일 탄은 보통 튜토리얼 아니야? 왜 이렇게 세? 잠깐만, 너무 세잖아 이거. 아니 잠깐만요. 이거 깰 수 있게 만든 거 맞아? 어, 됐다 됐다. 아, 이거는 적군 기지를 공격하는 게 아니라 나오는 몬스터만 다 잡으면 되는 거구만. 대승리. 오, 오백 골드나 주네. 경험치 십. 근데 이거 뽑기 어디냐? 뽑기 어디서 뽑아? 이거 바로 가차 해야 되는데 이거. <laughs> 정원. 아, 물, 이거 물이구나. 한번 물 줘볼까? 아, 이게 뽑기야? 이게 뭔가 있네. 뭐 업그레이드 하는 건가 했네. 아, 여기에서 뽑기인 거 보니까 이거 딱 봐도 이 황금 새싹 이게 제일 좋은 거 나오겠구만. 버추얼 쁘허. 버그로 늘어난 긴 팔로 공격을 합니다. <laughs> 야, 잘 만들었다. 이거 조금만 더 손보면은 모바일 게임 만들 수 있겠는데 이거. 자, 관절 늘어난 쁘띠허브 소환. 어떻게 공격하려고 그러지? 어, 유튜브도 온다. 유튜브 시청자인가 보다.
어! 고무고무팔! <laughs> 뭐야, 루피세요? <laughs> 고무고무팔 뭐야? 그렇지. 오히려 이 탄이 더 쉽구만. 대승리. 오케이. 일단 존버하고 바로 들어가 봅시다. 왜냐면 그 이십 원짜리 뽑기 한번 해보고 싶거든.
A few moments later.
간다. 황금 새싹 뽑기! 이야! 어? 뭐야? 애쉬야? <laughs> 애쉬 허브를 획득했다. 야, 이거 맨 뒤에 있어. 이거 되게 좋은 거 뽑은 건가 본데? <gasps> 공격력 삼십, 사거리 팔에 이동속도 일, 체력 이백. 완전 사기인데 이거? 적을 둔화시키는 화살. 북쪽의 협곡 칼바람 나락에서 자라는 새싹으로 추위에 굉장히 강합니다. 티어는 아직 언랭이라고 합니다. 맞네, 애쉬 맞네. 근데 이렇게 되면 이거 나 못 뽑거든? 에너지가 그 이백까지밖에 없어서 최대 충전 에너지 증가해야겠네. 그래도 못 뽑네! <laughs> 뽑았는데 쓰질 못하네 이거. 아, 이거 일단 적당한 거부터 뽑아야겠다. 이거 이십 원짜리 뽑기 자꾸 황금 뽑기 하니까 이런 나중에 필요한 것들이 나오나 보다. 어? 잠깐만, 육천 원? 이거 다리 이을 수 있잖아. 건설보상 태경, 건설항료, 건축물 태부교, 획득 전투보조. 스킬 같은 건가 보다. 그리고 십 원이 찼으니까 십 원 뽑기 한번 가보자. 반짝이는 새싹 뽑기. 어? 뭐야, 남자야? <laughs> 삼백 원짜리 하임뿌허 나이프로 찌릅니다. <laughs> 공격력 칠십. 와, 엄청 센 거구나 칠십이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가보자. 아, 이거구나. 일단 이거 한 두 마리 정도 뽑아서 시간을 벌어주죠. 이상한 애 나왔어. 새로운 애 나왔다. 삼백 원. 나와라 하임뿌. 얼마나 셀라나? 공격력이 칠십이었지? 어? 한 방이 아니네? <laughs> 어? 어라? 어? 생각보단 약할지도? <laughs> 아닌가? 얘 갑옷 입고 있는 애들이 그냥 방어력이 너무 높은 건가? 아닌데 얘가 더 센 거 같은데? 고무고무 뿌어가 훨씬 센 거 같은데? 이거 기분 탓인가? 십 원 바로 뽑기 갑니다. 뭐야, 양아치야? <laughs> 아닌가? 이거 센즈인가? 센즈? 양아치 뿌어를 획득했다. 여기 있다. 양아치 쁘허. 아, 센즈 쁘허 맞네. <laughs> 뼈다귀로 공격합니다. 보자마자 감탄이 절로 나오는 새싹입니다. 이 새싹을 본 사람들은 하나같이 와라고 외쳤다고 합니다. 앞만 봐도 어, 보스다! 꼬, 꼬피님이네? 아, 보스도 있었어? 일단 시간 끌어. 고무고무 쁘허.
그리고 샌즈 쁘허를 뽑는 거야. 오, 뭐야! 쁘허 잡아먹혔어요! 나왔다. 샌즈 쁘허. 오, 뭐야 이거! 스킬도 있네. 거의 스킬처럼 쓰네. 오, 광역 공격이겠다 이러면. 샌즈 쁘허 좋은데? 오, 샌즈 쁘허 괜찮네. 대승리. 와, 경험치 많이 올랐다. 바로 갑니다. 황금 뽑기! 와, <laughs> 뭐야? 와, 제일 좋은 거다. 와. 지금까지 발견된 새싹들 중 가장 강력한 새싹. 에임이 별로 좋지 않아? 점사를 사용하며 개인주의라고 합니다. 아, 근데 이거 또 못 쓰잖아. 오백 원. 아, 이럴 줄 알았으면 하나 더 증가시켜 놓을 걸 이거. 허브여관 진짜. 아쿠아마린. 허브여관이 건설되자 나라에서 많은 모험가들이 찾아왔습니다. 그중 북쪽 협곡을 탐험하던 모험가 아쿠아마린은 자신의 장신구인 망원경을 개조해 어, 남은 적을 파악할 수 있게 해준 것입니다. 오케이. 이것도 여기 위에 있겠지 아마? 아, 이게 남은 몬스터 수가 여기 표시가 되는구나. 아, 이거 와드 때문에 생긴 건가 이거? 그 방금 아쿠아마린 때문에? 나와라 군인뿌. 오, 오, 세다. 오, 이게, 이게 제일 센 것 같은데 진짜 딜이? 오, 어, 어, 안 돼! 저기 저 군인뿌 얼마짜리인데 안 돼! 안 돼! 나 가서 많이 맞아줘. <laughs> 대량 생산. <laughs> 오케이. 핫! <laughs> 대승리. 이제 좀 지능적으로 해야 돼. 초반에 돈 좀 모아서 이 군인 쁘허를 좀 제대로 뽑아서 좀 배치를 해줘야겠죠? 이거 방어력 높은 애를 뽑아야겠다 좀. 야, 뭐야 이거 로보트. 블리츠크랭크야? 야, 이거 점점 어려워지네? 왜 이렇게 단단해 쟤네? 야, 이거 위험하다. 몸빵용 고무고무 쁘허들 출동. 아, 됐다. 아, 역시 성능 확실하네. 그렇지. 이 군인 쁘허가 꼭 있어야겠네. 바로 간다. 뽑기. 골드 뽑기. 뭐야? <laughs> 뭐야 이거? 김치찌개야? <laughs> 뭐야 이건 쁘허가 아니잖아요. 그냥 김치찌개잖아. <laughs> 김치찌개 쁘허 뭐야? 매우 단단한 새싹입니다. 아, 얘가 탱커네. 나와라 몸빵용 김치찌개 쁘허. 김치찌개 한번 얼마나 단단한지 볼까? 김치찌개로 몸빵 세우고 총 다다다 다다다 다다다. 어, 김치찌개 단단하네. <laughs> 아, 김치찌개 성능 확실하네 이거. 아, 아, 안돼. 큰일났다. 생각보다 빨리 빨리 죽었어. 안돼. 이 군인 쁘허가 얼만데 이게.
오케이, 좀만 버텨라, 고무고무 쁘허가. 김치찌개 곧 나온다. 곧 나와요, 김치찌개. 아, 근데 왜 이렇게 느려? 아, 도착하기 전에 끝나겠는데? 아, 됐다. 성능 확실하네. 대승리. 오, 보스 강진입니다. 아, 네, 빨리 나와. 아, 너 이거 늦게 뽑았어. 어, 뭐야? 뭔가 스킬이 썼는데? 안 돼! 어, 왜 김치찌개를 공격하지 않는 거예요? 김치찌개를 공격하세요, 김치찌개를. 아! 미안하다, 쁘허야. 어? 뭐야 이거? 빅민 타임. 나도 있었네. 반갑네. 난 거상 빅민이라고 한다네. 골드로 유용한 물건들을 살 수 있지. 전투가 어려울 때마다 찾아오겠네. 이거 한번 져야 나오는 건가? 관절 인형 찬이 한번 써볼까? 어, 일단 돈 되니까 다 사보자. 어, 다시 한번 도전해볼까? 상점을 들렀다 왔으니까. 아, 찬이 방패다! 몸빵해! 찬아! 그렇지, 잘한다, 찬이. 아, 이거 뭐야, 이거 타블렛 펜이 막고 있는 거네. <laughs> 그렇지! 뭐야? 이상한 도구를 붙고 있어. 어어. 어, 찬이 든든한 거 봐봐. 든든. 오케이, 찬이 뒤에서 공격해. 그렇지. 야, 찬이 든든하네. 성능 확실하네, 찬이. 든든. 아, 이 쉽긴 하네. 아이템 사니까 쉽네요. 그렇지. 대승리. 자, 한번 대충 어떤 게임인지 즐겨봤는데요. 이런 게임이네요. <laughs> 잘 만들었다. 이거 진짜 거의 모바일 게임 수준이야. 이거 출시해도 되겠어. 여기 다 캐시 하나 추가해가지고. 아무튼 다음번에 또, 또 재미, 재미난 팬게임 같은 게 나오면 한번 즐겨보도록 하죠. 그럼 이만 끝!